야당의 대선 패배 한풀이로 국정감사는 정쟁의 수렁에 빠져들며 건전한 정책 대안 제시 기능이 멈추면서 국감 무용론도 나오고 있습니다. 정쟁국감, 호통국감, 갑질국감, 붕어빵 국감 등 좋지 않은 수식어만 등장하고 있습니다. 앞서도 국감 잘못이 지적이 있었습니다마는 잘못된 행동이라면 당연히 고쳐야 합니다. 그런데 개선이 되려면 국감 잘못을 지적할 때 그 대상자가 누군지, 누가 어떤 행동으로 인상을 찌푸렸는지 정확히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. 통째로 잡아서 국회가 다 그런다 라고 나무라면 열심히 하는 분들 괜히 사기만 위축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속해 있는 상임위만 보더라도 아직은 그런 경우를 못 봤지만 언론에서 그런다고 하니까 그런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국감이 좀 더 정책 국감, 대안을 제시하는 국감으로 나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